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생활을 했었어요. 근데 나와서 이렇게 식물도 보고 사람들도 만나고 하면서 좀 더 적극적인 그런 활동도 하고 성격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식물이 즉각적인 변화를 보이지도 않고 시기가 맞지 않으면 꽃도 잘 피우지 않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식물이 잘 자라는 걸 보면서 사람도 좀 반복적인 일상 속에서 성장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 제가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서울식물원에 와서 선생님분들이 식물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이 식물은 언제 자라고 언제 꽃을 피우고 또 어떤 색상을 띠는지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공부가 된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.
작년에도 그린썸을 하면서 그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 정원의 식물들이 이 변화되는 거를 봤는데, 작년에는 그 향등골나무하고 버들마편초를 구분을 못했는데 올해는 구분이 되더라고요.
꽃과 나무와 뭐 식물이 있는 이곳에서 처음에는 제가 그냥 봉사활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제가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곳에 온 것이 너무나 저한테는 기쁨이고 행복입니다.
식물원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과 같이 봉사를 하다 보니까 식물원이라는 곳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아, 이곳에서도 나중에 일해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길을 가다가 요즘에 예쁘게 조경된 곳을 보면 이거 식물원에서 봤던 거다 하면서 이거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던 건데 하면서 좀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하는 것 같고요. 아, 이걸 관리한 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관리를 하셨을까 하는 그런 노고에 대한 감사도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.
정원을 보는 눈에 대해서 높아졌고 어떤 식으로 정원을 디자인해야 멋진 정원이 될 수 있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그린썸 활동을 하면서 직접 정원을 관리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유익했습니다. 이 활동을 통해서 식물에 대한 저의 관심이 더 깊어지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유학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식물에 대해 이론적으로는 다양한 곳에서 배울 수 있었는데 실제로 경험을 하는 게 부족하다 생각해서 그린썸에 지원했었는데요. 그린썸에서 다양한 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배우면서 식물과 정원, 자연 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작가정원님 식물원 관리를 하면서 에키네시아가 시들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식물을 끝에 시든 에키네시아를 잘라주었더니 다시 다음 활동에 와보니까 예쁘게 피어 있는 거예요. 그럴 때 너무 뿌듯하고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작가님께서 식재 설계하지 않았던 식물들이 좀 몇 가지 발견됐던 적이 있었어요. 달맞이 꽃을 심지 않으셨는데 달맞이 꽃이 있었다던가 아니면 펜스테몬 씨앗이 날아와서 이제 펜스테몬이 자라있다던가 이런 것들이 원래는 다른 정원에서는 필요한 식물이지만 그 정원에서는 이제 불필요한 식물이라서 제거해주는 그런 작업이 저한테는 좀 신기하고 좀 독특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
식물 모니터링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정원도 하나의 작은 자연이기 때문에 꾸준히 애정을 가지고 돌봐주어야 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
저희가 작은 식물들을 갖다가 디자인하는 그런 활동이 있었는데요. 그 활동을 통해서 큰 정원을 디자인하는 것도 유익했고 제가 한 디자인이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서 유익했습니다.
올해 5월에 뚝섬에서 서울국제정원박람회를 했는데 이 서울식물원에서 저희 기존 그린썸 분들을 상대로 내가 만드는 정원이라는 주제로 정원을 직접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. 그 경험이 너무 재밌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.
정원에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렇게 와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꽃보다는 잡초가 더 많고 하는데 제 손을 거쳐서 이 꽃들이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변화가 왔을 때 굉장히 보람되고 또 저도 즐거움을 느끼고 그러는 것 같아요.
서울식물원에 와서 처음으로 온실이랑 약초 정원 등 다양하고 좀 특수한 식물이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. 그런 식물들을 본 것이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.
그린썸 봉사를 하면서 직접 잘라낸 가지라던가 아니면 그린썸 자원봉사자 텃밭에서 가져간 허브들 같은 것을 집에 가져갈 기회가 몇 번 있었습니다. 그런 허브들을 가지고 직접 요리를 해서 먹거나 아니면 이제 화분에 옮겨 심어서 직접 키워보는 그런 경험도 해볼 수 있어서 그게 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